Asimo, 본명은 키아누 제이콥슨, 천구백구십사 년 십이월 구일생으로 올해 스물여덟 살입니다. 미국인이고 현재 미국 애리조나주에 거주한다고 합니다. 닉네임 Asimo의 유래는 혼다라는 일본 회사가 만든 휴머노이드 로봇인 Asimo에서 따왔다고 합니다. 유래를 보면 알 수 있듯이 로봇 공학을 좋아하고 자동차는 테슬라, 전자기기는 애플을 선호한다고 합니다. 로블록스 게임 역사에서 한 축을 담당하는 제일브레이크의 제작자입니다. 이천십칠 년 사월에 출시하여 거의 일 년 동안 인기 게임 일 위라는 엄청난 업적을 달성하였습니다. 하지만 후에 비슷한 장르의 매드시티가 등장하여 업데이트 경쟁을 하다가 점차 동접자 수가 줄었고 봇괴물이 등장하면서 최근에는 순위권에서 많이 내려갔습니다. 이천십사 년 윈터게임즈 이벤트 때 개발자로 참여했었고 사 년 뒤인 이천십팔 년 레디 플레이어 원 이벤트 당시 제일브레이크가 이벤트 게임으로 선정되어 당시 래프런 이벤트를 도와준 개발자들에게 증정되는 이 도미노스 클라베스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알비배틀 시즌투 이벤트 당시에도 제일브레이크가 이벤트 게임으로 선정되어 알비배틀을 도와준 개발자들에게 주어지는 개발자 후드도 받았다고 합니다. 수상 경력이 거의 연예대상 유재석 형님급으로 화려합니다. 제일 처음 수상했던 상이 이천십삼 런던 블록스콘에서 로드러너 캐니언이라는 게임으로 베스트 쇼케이스 상을 수상했습니다. 그리고 로블록스 블록스콘 이천십삼에서 더 윈드라는 게임으로 또 쇼케이스 상을 수상했습니다. 버추얼 블록스콘 이천십사에서는 올해의 빌더상을 수상했고 드디어 제오 회 블록시 어워드에서 그가 빛을 발합니다. 무려 이십 개 이상 부문의 후보에 올랐고 수상된 상들을 잠깐 말해보자면 최고의 breakout 게임 제일브레이크, Best Original Character Asimo, Best Comedy Video 제일브레이크 탈옥 실패 moment top 오, Best Fan Art 역시 제일브레이크, 베스트 로블록스 개발자 장난감 Asimo, 올해의 스튜디오 제일브레이크 제작그룹인 바디모 그룹, 빌더맨 특별수상 제일브레이크, 그리고 올해의 게임 제일브레이크. 약 삼십 개 부문 중 제일브레이크 관련 상만 여덟 개이고 그중 Asimo가 개인적으로 탄 상도 두 개나 존재합니다. 물론 제일브레이크의 존재가 크긴 하지만 그래도 프로게이머인 배드씨씨를 비롯한 다른 개발자들과 같이 만든 작품이기에 이렇게 화려한 수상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영상을 이대로 끝내긴 아쉬우니 짧게 공동 개발자인 배드씨씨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본명은 알렉스 발판즈로 무려 아홉 살 때 로블록스 스튜디오로 게임 코딩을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전 아홉 살 때 티비로 짱구는 못 말려 에피소드 중 훈이하고 맹구가 절교했어 에피소드 보면서 훈이가 잘못했네 이러고 있었는데 배드씨씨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분도 수상 경력이 화려한데 제사 회 블록시 어워드에서 Best Use of Lighting Rendering 부문에서 볼트라는 게임으로 상을 수상하였고 알디씨 이천십육에서는 다양한 개발자들과 함께 게임잼에서 일 위를 차지하였다고 합니다. 그 외 아까 소개했던 제일브레이크로 받은 상들은 다같이 받았고 현재 바디모 그룹에서 Asimo는 빌더, 배드씨씨는 프로그래머를 담당하고 있죠. 이 영상은 인터넷을 기반으로 자료조사를 했기 때문에 사실이 아닌 내용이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른 로블록스 인물들이 알고 싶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시고 이 채널 구독과 이 영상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